위에 세 칸은 잘랐어요. 지금 잘라가 저기 있고, 지금 얘는 그 개량된 뚜껑, 이거 그 우리가 통상으로 이제 그 뚜껑으로 갖다 이렇게 뭐 피스 받거나 아니면 타카 쳐가지고 이렇게 쓰는 벌통이 아니고, 이게 뚜껑이 저기 이 개량 벌통처럼 뚜껑이 있는 벌통이에요. 이게 장점이 뭐냐면 여름에 더울 때 환풍구가 있어가지고 개포 쳐놓고 열 씌워놓으면은 벌이 잘 늘고 꿀이 그 저거 전화시키는데 참 유리해요. 곰팡이도 적게 쓸고 그런 장점이 있는데, 그리고 봄벌 키울 때도 마찬가지 이 상부에다 바로 화분떡하고 고체사료 넣어주고 개포 덮고 얘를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면 되니까 비닐개포 치고, 예, 그래서 요 홈이 이만큼의 홈이 있어가지고 화분떡하고 뭐 봉지 사양도 가능하고 상부에다가 별도로 이렇게 위에 얘는 지금 벌이 죽어 있는데요. 여기를 뭐 숟가락이라든가 기타 뭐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화분떡하고 그 봉지 사양 들어갈 만큼 공간을 확보하지 않아도 돼요. 근데 만약에 저 뚜껑이 없고 그냥 그 상부 뚜껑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은 얘를 파주면 돼요. 이만큼 파내고 숟가락으로 꿀 따가지고 드시고 거기다가 화분떡 올려주시고 고체사료도 올려주시고, 아니면 봉지 사용한다 그러면 봉지 사양도 거기다 올려주시고 비닐개포 치고 개포 치고 뚜껑을 닫아주시면 돼요. 네, 그렇게 관리하면은 얘도 습도를 유지하고, 반드시 여기다가 올려줄 때에는 요 압축을 시켜야 되는데요. 자, 밑에 지금 보이시죠? 개가. 개 내려와 있는 거 두 개가 중앙에 내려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그 안쪽에 보셔요. 그 안쪽에 보면은 그 벌들이 갉아먹은 흔적이 있죠?
네. 네.
네. 아, 제가 이거를 그냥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엄마.
이뻐, 이뻐요.
가운데 깔아줄까?
아.
아, 이걸 잘라도
다 뜯어도 돼? 어떻게 다 뜯어?
그걸로 안 뜯어요? 안 빠져.
아니, 이거 빙만 좀 잘해. 아니, 사람이 공부를 차고 있어.
아니, 그거 다 뜯지 마요.
다 뜯어 어디까지 다? 여기 거기.
이거 하나만 뜯으면 돼요. 그거 할 필요 없이. 이것만 보여드리려고 그러니까.
하나 남았네.
하나 더 뜯어야 되겠네. 실패. 네, 이거 한 칸만 더 뜯으시면 돼요.
네, 저쪽에.
여기까지가 다 필요 없는 벌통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 안쪽에는 갉아먹었죠.
예.
이건 벌이 지난 가을에 겨울에 갉아먹은 거예요. 여기까지도 갉아먹고 여기 일부 갉아먹고, 그죠? 그러면은 지금 이 벌이 살아있다 그러면은 벌은 요 갉아먹은 그 위에서 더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대박 위쪽으로 올라가 있다고 벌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벌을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벌이 봉구를 틀고 있는 데까지 벌을 내려 몰아요. 벌이 내려 몰고 압축하는 거예요. 압축. 요 높이만큼 잘라요. 벌이 그 봉구 튼 위치까지 똑같이 개를,
그러니까 먹이가 없는 데까지 잘라놨는 얘기인가요?
아니요. 봉구 튼 데까지, 먹이 있는 데까지. 이걸 다 잘라버리면은 산란할 데가 없어요. 그 먹이 있는 데까지 잘라버리면은 산란할 공간이 없잖아요. 얘를 흔들어 놓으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여기 소방이 있잖아요. 요 소방에다 청소해 놓고 바로 이제 저쪽 산란을 해요. 그러니까 여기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준을 어떻게 잡냐면은 봉고 튼 밑에는 쓸 데가 없어요. 어차피 이거는 여기서 산란 안 해요. 이거는 분봉할 때까지 있을 수도 있어요. 벌이 약하면은. 그러니까 압축하기 위해서 얘를 잘라버리는 거예요. 어차피 벌이 파내야 되는 거를 인위적으로 사람이 파주는 거예요. 그냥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구수배도 산란 안 한다 그랬어요. 잘. 여왕이 배를 늘려가지고 꿀이 많이 들어오거나 왕성하게 산란할 때는 잘해요. 양봉처럼 똑같이 해요. 근데 이런 시기에는 절대 여기다 산란 안 해요. 산란할 수 있는 여력도 안 돼요. 그러니까 얘를 똑같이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가위로 잘라도 되고 칼로 잘라도 되고 뭐 아니면은 손으로 잘라도 잘라줘요. 이렇게 지금 뜯어내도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똑같이 맞춰주는 거예요. 그 위치를. 그리고 똑같이 잘라주는데 요 가운데 보면 얇은 부분 있죠?
네.
얇은 부분은 될 수 있으면 제거를 해주세요. 이 통이 큰 데는 다시 청소해 가지고 바로 집을 짓는데 요 얇은 집은 다시 집 짓거나 아니면 또 파내요, 얘네들이. 그래서 그것까지 다. 그리고 양쪽 사이드도 될 수 있으면 봉구 틀기 쉽게 이렇게 약간 벌이 이렇게 동그랗게 봉구를 틀잖아요. 그러니까 윗부분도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안쪽으로 벌이 다 집중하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지금 벌이 없으니까 저는 뭐 쉽게 작업을 하는데, 나중에 벌 있을 때요, 톡톡톡 치면서 이렇게 불면서 얘는 충격 주고 불면은 벌이 내려가요. 올라오진 않아요. 더군다나 지금 날씨가 더 추워서 밖으로 넘치진 않아요, 절대. 그러니까 가볍고 벌통도 뒤집어 놓고 천천히 불면서, 어차피 얘는 온도 내면은 여기에서 지금 그 내가 작업하는 벌 위치에서 올라오질 않잖아요. 거기 순간적으로 갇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벌들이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게 불면서 작업을 하셔요. 이렇게. 그리고 가위 갖다가 이렇게 잘라도 돼요. 이렇게 자르시고, 자, 요거 다 그 세 칸 다 없애버렸잖아요. 그러면 <coughs> 세 칸으로 압축이 된 거잖아요. 그죠? 위에는 뚜껑이 닫혀 있고, 이 상태로 소비 방향이 이렇게, 아까 이렇게 놓지 말라 그랬죠? 항상 이렇게. 이건 뭐 앞뒤로 놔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아, 일자로?
예. 소문 방향이 이쪽이잖아요. 소문 방향하고 개하고 같은 방향이 되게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소문 방향은 이쪽인데 개를 이렇게 놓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가로로 놓으면.
오케이, 오케이.
왜 그러냐면 벌이 요 소문으로 들어가 가지고 활동을 할 때, 자, 이렇게 놓으면은 소문으로 들어가 가지고 일로도 갈 수 있고 일로도 갈 수 있고 일로도 갈 수 있고 일로도 갈 수 있고 일로도 가요. 그죠? 들어가자마자 가고 싶은 대로 바로 올라간다고요. 근데 이렇게 놓으면은 장애물이에요. 이것도 장애물. 이렇게 놓으면은 들어가 가지고 딱 봤는데 장애물이 하나 딱 있는 거예요. 벽이 하나. 그럼 여기 올라갔다가 이거 아니네. 다시 중간으로 또 올라가요. 이것도 아니네. 그럼 또 내려와서 다시 또 올라가요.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항상 소문하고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놔야지 벌이 들어가 가지고, 네?
날아가.
네. 소문이 들어가 가지고 그 길 찾아가지고, 아, 여기에 여왕 페로몬 냄새가 나는구나. 그리고 바로 찾아 올라가 가지고 거기서 산란 유구하고, 아니면 먹이를 전화시키거나 먹이를 뭐 갖다 저장하거나 그런 행위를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한 번 갈 거를 두 번, 세 번, 네 번 가게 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같은 방향으로 위치할 수 있도록 하고, 자, 이렇게 놓으면은 벌들이 바로 소문, 아, 요 밑에 대박 위에 벌들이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밑에다가 이제 뭐 용기를 이용해 가지고 용기 사양을 해도 되고, 그러면은 이렇게 높아 있는 것보다 이렇게 낮아 있으니까 바로 빨리 올려 가지고 그 앞에다 바로 저장하고 같이 나눠 먹을 수 있잖아요.
거기다가 저
그러니까 빨아가는 속도도 빠르고 노동 시간도 절감하고, 그 다음에 열을 내면은, 자, 이렇게 위에 공간이 있어요. 여기는 케어가 안 돼요. 꿀 있어도 케어가 안 돼요. 이건 열만 계속 뺏어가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게 있을 필요가 없다고요. 그만큼 공간을 줄여주는 거예요, 대박은.
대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대박도 봄벌 키우기 할 때만큼은 비닐개포 치는 게 좋다. 그러면 얘네들이 쓸데없이 가가지고 물을 안 물어도 되니까. 대박 같은 경우에는 화제통 같은 경우에는 계량물통을 틀려서 케어하는 공간이 작아요. 그죠? 이거 19에 19잖아요. 벌량이 한 대박만 있어도 얘네는 보온 유지가 그 계량물통보다 더 쉬워요. 그러니까 봄벌 키울 때 더 잘 클 수가 있어요. 조금만 돼도. 조금만 더 뭐 보온재 하나만 더 씌워놔도 늘어나는 속도가 그냥 내꼰져 놔도 잘 크는 게 대박이다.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그거 해보신 분들은. 그리고 뭐 봄벌 안 끼워도 돼요. 얘는 그냥 이렇게 잘라가지고 갖다 놓기만 해도 먹이만 있으면 잘 커요.
아,
얘는
줄여줘라.
돼요. 예.
다 흔들려요.
그래서 그 공간이 있어서 또 마찬가지지. 잘라도. 어차피 잘라내고 벌통을 키워야 되지.
아니 이게 흔들리는 게 먹이가 없으면은 여왕이 잘못하면은 그 말씀하실 때 보면은 낑겨가지고 압사할 수가 있어요.
많이 흔들려요.
근데 먹이가 있으면은 안 흔들려요. 먹이장이 있으면은 그 심대라고 이게 보이면은 꽂아놓은 거 보이시죠?
아, 꽂았구나. 난 지금 그거 어떻게.
이 먹이장으로 되어 있어. 먹이 빠진 거는 그냥 빼면 쑥 빠져요. 빠져지면서. 근데 먹이 차 있는 거는 안 빠져요. 이거 립바 갖다 돌려도 안 빠져요. 그러니까 흔들리지가 않아. 근데 먹이가 많은 거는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먹이장이 이것처럼 먹이가 없다 그러면 이거 이렇게 치면은 깨져요. 벌집이 막. 그러니까 손으로 뜯으면은 잘못하면은 벌집이 흔들려 가지고 여왕까지 압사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그렇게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셔도 되고, 자신이 없다 그러면 저처럼, 그러니까 저는 안전한 방법을 말씀드린 거고, 경험이나 노하우 있으신 분들은 뭐 많이 해보신 분들은 그냥 손 넣어가지고 대충 훑어내고 하셔도 돼요.
그리고 가장 기본적으로 벌들이 벌통 안에서 날아다닐 것 같죠? 보통 처음 생각하신 분들은 날아다니는 걸로 생각을 해요. 근데 절대 날아다니지 않습니다. 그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밑에서부터 계속 걸어 올라가요. 그래서 이쪽이냐 이쪽이냐 하는 거는 뭐 날아다닌다 별 상관이 없잖아요. 근데 날아다니질 않기 때문에 그래요. 다 걸어 다닙니다.
그걸 저렇게 잘라내고 밑에다가 화분떡 주면 안 돼?
화분떡은 못 물어가요.
아, 못 물려 올려?
네.
예.
아,
아, 그래, 위에다 줘야 된다.
물어가긴 물어가요.
아, 예.
물어가긴 물어가는데 화분떡을 왜 못 물어가냐면은 밑에다 주면은, 밖에다 주면은 여름철에는 노골노골, 그러니까 외부 온도가 한 35도 정도? 예, 되고 습도가 좀 맞춰준다 그러면은 화분떡 밖에서 해서 거기서 많이 물어가요.
음, 물어가는데, 아,
밖에 있는 것도. 근데 이 상태에서는 열이 계속 올라가고 밑에는 찬바람이 들어오기 때문에 화분떡이 그 벌들이 이렇게 파먹을 수 있는 수준의 그 연도가 안 돼요.
아,
그래서 못 파먹어요.
그래서 위에다 줘야겠다, 줄래.
예. 그리고 가장 큰 문제가 밑에다 주면 찌꺼기를 계속 떨기면서 거기 찌꺼기가 쌓여가지고 범벅이 되면 더 안 먹어요. 예, 찌꺼기가 있으면 안 먹어요. 벌들은 싫어해요.
다 아실 건데. 그래서 토종벌은 양봉보다도 청소를 덜 심해요.
저기 뭐 6개 있어. 이게 똠만 여기 스틱 들어가고 나머지 다 들어갔어요.
얘는 청소 진짜 잘해요. 그 봄벌 키울 때 여기 사봉이라든가 그 청소 한번 해주면 얘들 움직이기 시작하게 되면 자판 밑에 습기만 차지 나중에 먼지 하나 없어요.
스틱. 이 똠만 들어가요. 뭐 지금 뭐 오는 값도 땅이라서 너무
이제 약군이면 이제 청소 못 해가지고 간혹 이제 쌓이는 경우가 있는데, 키우신 다음에 한번 보셔봐요. 벌령이 한 대박 정도 된다 그러면은 자대 깨끗해요. 빼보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 들어갔다 나갈 때 날개짓 하면서 다 털어내고. 그래서 얘네들은 거미줄 싫어하고 거칠거칠한 뭐 가시 같은 거 싫어하고 이 머리털이라든가 이런 그 털 싫어하고 그 진동 싫어하고 소음, 진동, 충격 그런 거 되게 싫어해요.
근데 아까 저기 여기는 저 뚜껑이 있는데 뚜껑이 없는 통 같으면 저 화분떡을 못 주겠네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파내라고 파내라고.
화분이 여기 이제 이건데요. 자, 위에도 그 숟가락, 이게 위에는 왜 제가 이걸로 안 자르냐고 하면 이걸로 안 잘라요, 칼로다가. 왜냐면 대부분 위에는 꿀장이잖아요. 여기는 꿀 있잖아요. 꿀을 자르면은 이게 달라붙어요. 쫀득쫀득하고. 그래서 숟가락 있잖아요. 숟가락 갖다가 퍼가지고 그 줄만큼만 파내면 돼요. 그 용기 하나 가지고 그건 꿀 따먹고. 어차피 그거는 벌밥으로 줘도 못 물어가요, 지금. 그래서 여기를 그 화분떡 줄만큼 뭐 한 요만큼? 요만큼 정도 파내요. 그럼 요만큼 공간이 생기잖아, 안에. 꿀을 파내니까. 얘를 이렇게 잘라내니까. 이거를 이만큼 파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공간이 생기잖아요. 이 공간에다가 넣어주는 거라고요. 넣어주는데 이 사이드에 넣어주면 또 안 물어가요. 가운데 벌들 있는데 그 위에를 파내고 거기다 줘야 물어가지, 옆에 놓으면 못 물어간다고 또. 옆에다 놓으면. 그래서 가운데를 파내고 가운데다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작년에 그냥 대박을, 빈 대박을 하나 올려놓고, 그러고서 거기다 그냥 주었는데, 그렇게 해도 되지 않나요?
네. 아, 맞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있잖아요. 안 파내고 하는 방법. 공대박 하나 있잖아요. 여기다 그냥 올려줘요. 올려놓고 비닐 덮고 개포 치고 공대박 딱 올쳐가지고 바람 못 들어가게만 깍 눌러 놓으면 돼요. 그 말씀 하신 거죠?
예, 예, 예.
그 방법도 있어요. 근데 그 방법은 별로 안 좋은 게 그만큼 위에 또 공간이 많이 생겨요.
넓어지니까.
넓어지니까. 차라리 요거 각개목으로 해가지고 반대짜리 있잖아요. 이거 말고 반짜리, 반대짜리 양목으로서 팔아요.
만들어서.
아, 반대짜리.
1,500원인가 뭐 2,000원인가 얼마 하던데? 그거 몇 개 사가지고 그걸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것도 이렇게 작업해놓고 여기에 빈 공간에다가 보온재 있잖아요. 보온재 같은 거 꽉 눌러 채워주고 덮어주면 또 돼요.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저는 일하는 게 너무 게을러 가지고 일손을 줄이기 위해서는 그냥 될 수 있으면 널리지 않고 늘리지 않고 줄이고 뚜껑 열고 바로 밥 주고 또 받을 수 있는 거, 그거를 택하다 보니까 뭐 몇 통 안 되거나 작은 벌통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저는 가을에 이게 5개 산 거를 그냥 꿀 좀 써도 된다고 그러는데 안 쓰고 그냥 놔뒀거든요. 근데 지금 먹이가 많이 남았을 텐데 지금 가운데 그걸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뜯어내고 위에 꿀이 남은 거 지금 이렇게 떠서 먹어도 되나요?
그게 제 꿀이잖아요.
<laughs> 아니 근데 그게 제가 예감에 한 5통이 있었으니까 한 2개 정도 남지 않았을까 싶어가지고
제일 좋은 꿀인데요. 근데 저는 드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거를 지금 만약에 축소란 압축을 해준다 그러면은 저기 저온 저장고에다 갖다 넣어 놓으셨다가요. 그 한 대박씩 해가지고 분봉할 때 쓰거나 아니면 지금 다른 그 벌통 내검하면은 먹이가 모자라는 벌통이 있을 거예요.
잘라서.
거기다 올려주시면 돼요. 아, 팁 하나 제가 드릴게. 먹이장 올려주는 거 있잖아요. 먹이장. 자, 먹이가 이렇게 한 대박짜리가 있어요. 그러면은 먹이장은 밑에다 안 주고 위에다 주잖아요. 그죠? 위에 넣어주잖아요. 위로 이렇게 이게 먹이장 그러면 먹이장에다 이렇게 넣어주잖아요.
예, 예.
위에다 올려주잖아요. 이거를 벌집하고 똑같은 방향 이렇게 먹이장이 이 방향 이게 향하도록 올려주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은 이렇게 올려주는 게 맞을까요? 그렇죠.
왜?
아, 반대로요?
네.
공간을 막아서.
다 똑같이 얹어줬는데.
같은 방향으로.
똑같이 올려줘도 되는데 똑같이 올려주는 것보다요, 다 이렇게 십자로. 자, 기존에 벌 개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게, 이렇게 올라가게.
어,
그러면은 혹시 왜 그런지 아세요?
반대로 얹어야 되네.
왜 십자로 올려주는지?
맥힐까봐 그냥 올라가는.
네, 정확히 알고 계시네.
아, 통로가 맥힐까봐.
맥히는 것, 예. 꿀장이 이게 밖에 있다가 이렇게 딱 들어오면요, 얘가 갑자기 그 열, 이게 벌통 상부에는 열이 제일 높아요. 그 벌 온도를 여기서 다 가두고 있는 거예요, 이 상부에서. 그러니까 차가운 저장고에 있던 꿀이 딱 들어오면은 그 열기 때문에 녹아내려요. 녹아내려 가지고 이게 같은 방향이 있으면은 같은 방향으로 내려가지고 길을 다 막아버리거나 아니면 여왕 묻어버리면 여왕도 잘못하면 잡아요. 그거를 갖다가 반대로 해버리면 걸려요. 흘러내려도. 그리고 통로가 다 뚫려 있잖아요. 이렇게 뚫리잖아요, 다. 우물정자처럼. 그 틈으로 다 먹이 활동하고 여왕이 그 먹이, 그러니까 꿀장, 꿀에 흘러내리는 그 꿀에 묻혀가지고 죽지도 않고 벌 소모량도 적고 하니까 올려줄 때에는 같은 방향 올려주는 것보다 우물정자로 세로 방향으로 올려주시는 게 좋다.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나중에 먹이장 올려주실 때 그런 식으로 하고, 분봉할 때도 마찬가지. 만약에 올려준다 그러면은 그냥 올려주는 것보다 그렇게 지그재그로 해주면 벌이 붙어 있거나 벌이 갔어 케어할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벌이 빨아갈 때 한 1mg을 한 번에 빨아갈 수 있다 그러면은 만약에 세로 놓는다 그러면 그걸 못 빨아가요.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지그재그로 놓아버리면 흘러내림이 속도가 적기 때문에 충분히 흘러내리는 것보다 벌이 빨아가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어서 그렇게 올려주시면 좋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 교육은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교육 종료하는데 혹시 대박 압축 시키는 건 추가적인 질문 있으신 분, 궁금한 거나 뭐, 예.
저기 아까 그 가운데 얇아진 그런 부분은 좀 자르는 게 좋다고 하셨거든요.
거기다가 집을 파내지도 못하고 잘 짓지도 못해요.
응. 그러면 좀 아까 경우에 얇아졌는데 그거 마저 안 자르시겠어요?
그래서 제거해 주는 게 좋아요. 그거는 이제 벌들이 알아서 하라고 그것까지만 해주시고요.
응.
너무 뭐 세세게 들어가면 안 되고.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런 데 있잖아요. 여기는 분봉할 때까지 산란 못 들어가요.
어.
나중에 한번 경험해 보세요. 이게 지금 왜 이렇게 되냐면은 파라핀 때문에 이 소초에 있는 인공 파라핀 있잖아요. 그 파라핀을 못 녹여 먹은 거예요. 녹이다가. 그래서 여기는 칼로 이렇게 베도 안 잘려요. 이게. 이 소비가. 그만 단단해요. 그러니까 벌들이 아무리 녹이려고 해도 못 녹여요. 집을 지려고 해도 판에던가에다가 새로 완전히 다 패놓고 기초가 딱 과학적이라잖아요. 옆집하고 앞집하고 뒷집하고 그 구역이 안 맞으면 집을 안 져요. 못 져요. 그래서 토종벌 집 짓기 전에 침대를 먼저 꽂아 놓으면 한 보름 정도 느려요. 안 꽂는 그 대박보다. 그러니까 침대 꼽는 것도 벌집을 다 짓고 내려온 상태에서 침대를 꽂아주면 어차피 거기는 그 상처, 스크래치 난 부분만 이제 걔네들이 다 그 케어를 하기 때문에 큰 소리가 없는데, 만약에 집을 짓기 전에 침대를 갖다 꽂아 놓는다 그러면 거기는 이렇게 남겨놓고 집을 져요. 진짜로 그 도너츠 모양으로 뻥 뚫려 놓고 옆에만 짓고 내려가요. 그랬다가 다시 이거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서 그때부터 다시 또 메꾸는데 그 집을 짓는 속도가 한 2주에서 3주 엄청 느려요, 속도가. 그래서 이런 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과감하게 그냥 잘라버리는 게 좋다. 다시 쓸라 그러면, 먹이장으로 쓸라 그러면 잘라서 넣어주는 게 좋다. 이거 어차피 넣어줘도 요 부분, 이건 벌써 두 등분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이쪽 패하고 이쪽 패하고 나눠요. 여기 산란 안 하면은 여기만 케어하고 여기만 케어해요. 그리고 여기서 또 스크래치 난 부분 있잖아요. 거기 또 안 해요. 그러면 요만큼 산란하고 요만큼 산란하고 여기 또 산란 안 해요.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되면 되게 웃겨요. 이게 봉판이 뭐 여기 조금 있고 여기 조금 있고 여기 조금 있고 막 꼼보처럼 그 벌도 안 늘어요. 엄청 집중이 안 되니까 벌도 엄청 빨리 늘고. 그래서 <clears throat> 아까 그 새로 그 작년에 이제 월동 사양할 때 새로 집 짓다가 만 거 있잖아요. 그거 넣어주면 되게 빨라요. 바로 청소하고 산란 들어가니까. 근데 그거는 지금 넣어주는 게 아니고 앞으로 40일 후에 증수할 때, 오늘 봄벌 꼈다 그러면은 이미 아까 보셨나요? 혹시 그 각 조별로 그 작업을 하시면서 봉판 있는 조 있으셨나요? 이런 거? 못 보셨나요?
예, 우리는 없었는데.
산란 안 들어가.
확인들을 거기까지 못했을 거야, 아마 거기까지.
충판은?
저는 보이질 않아서 못 보고.
자, 지금 이게 마지막으로 제가 그 뺀 거잖아요. 마지막 벌통 제가 하면서. 그 벌통은 지금 봉개 한 개 이만큼 숟가락만큼 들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산란이 손가락 한 2개 정도 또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앞으로 40일이면 세대 교체가 다 끝나요. 40일 앞으로. 근데 오늘 산란도 없고 봉판이 없다고 하시는 각 조별 벌통은요, 앞으로 한 50일 정도 있으셔야지 세대 교체가 다 끝나요. 그럼 계산해 보세요. 앞으로 50일 후면 오늘이 3월 2일이니까 5월, 4월 말 아니지.
4월 20일.
네, 4월 20일. 4월 20일에서 5월 초 그때쯤 되면 이제 첫 증소가 들어가요. 첫 증소. 네. 그러면은 5월 입하 기준으로 해서 분봉을 해야 되는데 분봉할 벌이 별로 안 되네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그죠? 지금 있는 벌이 2장, 3장, 3장 벌이다. 3장 벌로 깨웠다 그러면요, 그때부터는 일주일에 사양만 조금 해주면요, 요 빈집만 있으면 일주일에 이거 하나씩 만들어내요. 일주일에. 일주일 단위로 해가지고 5월 한 중순? 중순쯤 되면 뭐 7, 8장 벌 될 수도 있고, 채 안 돼도 4장, 5장 벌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여왕 빼고 한 장으로 빼든 두 장으로 빼든 여왕 빼고 뭐 두 장 분봉, 세 장 분봉 해가지고 저걸로 두 통에서 세 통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첫 분봉 때. 그렇게 생각하시고 되면 되고, 그때 이제 증수할 때 이런 먹이장이나 아니면은 그 작년에 만들었던 소비가 있으면 소비를 넣어주는 거라고요. 만약에 새 소비를 넣어주면은 그 꿀 소모가 엄청나요. 이거 1kg, 그러니까 이 벌집을 1kg 지려고 그러면 꿀 소모가 몇 킬로 필요하다 그랬죠? 이건 토종모에서는 못 냈어요, 아직. 양봉 기준으로 요거 벌집을 1kg를 지려고 그러면 꿀 소모가 8kg가 필요해요. 8kg.
그러니까 꿀을 엄청나게 먹는 거잖아요. 꿀이 일단 들어가야 되니까 결론은 제가 아까 사양이 답이다, 사양이 답이다 그러는 게 뭐냐면 벌 만드는 것도 중요한데 벌을 만들어진 벌을 세력을 유지시켜 증강시키는 가장 중요한 게 사양이에요. 사양. 사양을 해서 빨리 집을 짓게 하는 거. 만약에 이런 집이 준비되어 있다 그러면 필요 없겠죠. 사양이 있는 꿀 가지고 충분히 케어 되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렇게 하시고, 요거 다 보셨어요? 알.
한번 보세요.